아니, 나 헬스장 가야 되는데 지금 가야 사람이 없거든요? 그래서 지금 빨리 가려고 그러는데, 그러게 헬스장 가야 되는데 왜 라이브를 켰을까? So, I'm eating, you know BCAA? This BCAA. Oh my gosh. 아, 이거 킹김에 나 요리하는 걸 좀 보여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재료가 없네. 아, 아쉽다. 요리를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요리를 잘한다는 게 팩트인데 자꾸 아니라고 하시니까 이게 좀 마음이 좀 아프지. 핑계 댄다. Oh my God. 요리 못해도 돼. 오빠 요리한테 지셨잖아요. 아, 밥 하는 걸 한번 해볼까? 오, 밥을 한번 해봅시다. 우리 어때요? 밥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밥을 한번 해봅시다. 냄비밥 한번 해볼까? 냄비밥? 나 냄비밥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근데 그게 냄비밥이면 다를 게 없지 않나? 생각해보니까. 좋아요. 냄비밥으로 한번 가볼게요. 좀 중요한 건 지금 내 얼굴 상태가 괜찮느냐, 이게 문제인데 과연 괜찮을지 안 괜찮을지 나 잘 모르겠거든요. 내가 지금 헬스장 가려고 나시를 입었는데 한번 나시 말고 딴 걸로 갈아입어 볼게요. 오케이. 오케이. 아, 나 옷을 안 갈아입었다 참. 지금 정신이 없다. 오케이. 밥을 근데 왜 하는 걸까? 생각해보니까 밥을 해서 뭐 하지? <laughs> Oh my gosh. Wait, wait, wait. Okay. This is rice. Big rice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<laughs> 완벽하다. 오케이. Let's go. 쌀을 먼저 씻어야지 이제. 아, 잠깐만, 근데 이거 왜 하고 있지 나 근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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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생각해보니까 좀 오버한 것 같아. 취소하겠습니다. 아휴, 이거 답답하네 이거 꽤. 아, 이제 헬스하러 가봅시다.